계속 물이 차오르고 있어가지고 빨리 이제 대피를 안 하면은 더 큰 사고로 이어질 것 같아가지고 좀 다급하게 이제 좀 조치를 했던 것 같아요, 현장에서.
그래서 처음에 갔을 때 이렇게까지 심할지는 몰랐는데 막상 가보니까 이게 되게 심각한 상황이어가지고 경장님이 잘 이렇게 어떻게 어떻게 하면 이렇게 빨리 잘 조치를 취할 수 있겠다 이렇게 알려주셔가지고 이렇게 조치가 좀 잘 됐었던 것 같습니다.
네, 어디에 어디? 이 층? 어르신 혼자서 아내분을 데리고 나올 수 없으니까 저희한테 다급하게 구조 요청을 하셨고, 이 층에 혼자 계셨고, 저희가 이제 출동할 때는 거동이, 단순히 거동이 불편한 거로만 알고 갔는데 시력이 안 좋으셔가지고 앞이 잘 안 보이시는 분이셨어요. 그 당시에는 몰랐지만 이제 나중에 잘 구조를 하고 나서 이제 무사하신 걸 듣고 보니 또 현장에서 저희가 어떤 경찰의 한 사람으로서 역할을 했다는 거에 대한 자부심이 되게 많이 느꼈던 그런 현장이었던 것 같아요. 이런 데 저지대잖아요, 약간.
아,
여기는 좀 물이 안 찼는데 저쪽은 또 마을 거기는 또 저지, 더 저지대요.
아.
저기 물이 많이 찼었거든요. 그때 저기 물이 눈금이 엄청 찼었는데 지금 많이 빠졌네요. 여기도 막 그때 물 여기까지 다 찼었어요.
차가지고 계속 넘치고.
되게 위험했어요. 그때 저기 눈금 보시면은 오에서 육에서 칠 사이까지 물이 찼었거든요. 근데 지금은 이제 일 밑으로 이제 물이 떨어져 있는데 그때는 정말 비가 많이 와서 물이 엄청 많이 차올랐었어요.
이 집은 수압 때문에 문 못 열었던 그 집이고.
왜 동네에 뭐 뭔 일 있어요?
아니요, 그, 그 이후에 좀 이제 피해가 많으셨잖아요.
어.
그래서 좀 어떻게 잘 복구가 되고 있는지 한번.
아, 말라야 뭐 이제 개배장판을
아직
음,
깔고 짐을 들여가는데 빨리 이렇게 더디 마르네 이게.
비가 계속 비가 계속 지금 습하니까 또 그러니까요.
그러니까 더하지. 해가 바짝 나면 덜한데 오늘도 또 비가 많이 온다
맞아요.
네.
그러잖아. 예. 물이 그냥 순식간에 막 차올라오는데 위험했지. 뭐 내가 알기로는 십 분 상관인가 십 분도 안 됐어 하여튼. 그래 금방 이렇게 물이 순식간에 찬 거야. 먼저 오셔가지고 저 물 막 찰 때 그 노인, 노인네들 끌어내고 막 그랬잖아. 예, 하여튼 그때 고마웠어요 하여튼. 예. 아니, 나 그때 힘이 엄청 되더라고.
당연히 해줘요.
그래서 나도 당장 내, 내 부모를 모시고 나와야 될 상황이었는데, 그래서 그쪽, 그쪽에서 노인네들 모시고 가고 그래갖고, 민중의 지팡이가 이럴 때 필요한 거야.
아, 아, 네, 네.
갑자기 했는데, 누가 겁이 나서 제대로 들어오겠냐고. 그래서 젊은 양반이 하여튼 고마워요.
음, 감사합니다.
예, 예, 예.
여기 첫 번째 집 여기. 안녕하세요.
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예, 자, 어떻게 잘?
예. 어떻게?
와. 아니, 잘 계신가 해가지고 한 번 더 왔어요.
아, 예, 예.
예.
그럼 지금 집사람은 그 덕분에 많이 좋아졌고.
아, 다행이네요.
뭐, 뭐, 이게 지금 어느 정도일까? 요거, 요거, 요거 저거 보면 돼. 흙 보면 되겠네. 음. 여기. 그렇게 됐죠. 그리고 흙, 위에는 흙이 있고 밑에 흙이 없죠.
저희가 왔을 땐 그때 요, 여기까지
더
아, 그때는
찼었잖아요.
차올랐어요.
요만큼 찼었는데,
더
더 차오른 거예요,
예,
차서.
그 뒤로.
예.
아,
그러니까 안에 있던 거 아무것도 못 쓰지 뭐. 문짝이고 뭐고 다 떼어내고 다시 또 해야 되고.
그러니까. 그럼 지금 어디서 계시는 거예요?
지금 우리 마을 회관.
마을 회관에서 계시고, 어, 주간에 이제 이렇게 나오셔서 정리하시고.
아유, 그럼 해야 돼요. 안 돼.
아이고,
안 하면 다, 뭐, 조금 남은 거라도 건져야 되는데, 그래도 못 건지면은, 가, 뭐, 생활이 안 되니까. 자원봉사자분들이나 군, 군장성, 군장병들이 많이 도와줬고. 그러니까 뭐, 결과적으로는 많이 좋아지고 빨리 끝났는데도 이 정도니까. 그게 좀, 그게 좀 애매할 뿐.
장마가 빨리 끝나야 돼.
예.
아유, 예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아유, 수고들 너무 많으셨는데.
네.
<laughs> 밑에 국파예요.
아유.
예.
발 조심하세요.
여기 여기 밑에.
네.
아유, 아유.
가만히 집구석에 앉아가지고.
아유, 얼마나 고마웠어요. 세상에. 경찰 소리는 막 빽빽하고 소리는 나지. 막 호루라기 불어대는데 우리 발이 떨어져야지. 가슴이 벌렁벌렁대고 손도 벌벌벌벌 떨고 있는데 오셔서 그렇게, 예? 저를 구해주셔서 얼마나 감사한지.
예, 아유, 예, 아유, 몸, 몸 잘 챙기세요, 아버님.
<laughs> 감사합니다. <laughs> 예, 너무 감사합니다.
예. 네.
아, 진짜 아들뻘이지. 아들뻘도 더 <laughs> 저기지. 정신이 하나도 없고 어떻게, 어떻게 해야 좋을지도 모르고 막 가슴이 벌렁벌렁벌렁하고 뭐 그랬죠. 제가 찾아가서 인사도 드려야 되는데 그냥 이렇게 뵈니까 너무 반갑네요. 말을 할 수가 없이 반갑네요. 눈물이 다 나네. 아, 그때 다, 아마 그때 생각하면 너무 눈물이 나죠. 사람을 살려줬는데 감사하죠.
이런 게 경찰관으로서 근무하면서 느낄 수 있는 하나의 엄청난 큰 보람이 아닐까라고 다시 한번 생각을 하게 됐고요. 급박한 상황이었잖아요. 그런 신고가 있을 때마다 항상 저희는 긴장하고 있고 주민들, 시민들의 안전까지 다 챙길 수 있는 그런 경찰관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.
나쁜 사람을 잡고 또 처벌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번 일처럼 또 정말 도움이 필요하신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 그 부분에 대해서 더 저는 만족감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어려운 분들 더 찾아뵙고 더 최대한 도움을 드려서 경찰에 대한 이미지도 많이 제고를 시키고 또 경찰들이 하는 이런 노고들을 많이 좀 알리고 싶습니다.
청평파출소 이 팀 화이팅!